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신약성경 삼십팔 쪽가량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니라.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매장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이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예, 오늘 이 마태복음 어, 이 읽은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섬기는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어, 바리새인들, 그 서기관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먼저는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스도인 된 우리는 어, 주님의 이름으로 섬기는 사람들이죠. 주님의 이름으로 섬기는 사람들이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섬긴다는 것은 어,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을 우리가 받은 사람으로서 그 받은 섬김을 감사로 어, 하나님을 섬기고 어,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우리가 섬김을 받은 그 은혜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어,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섬김을 받았으니 그 받은 섬김대로 그 은혜 안에서 섬기는 것이 섬김이죠. 근데 여기 이제 오늘 나와 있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보니까요, 섬김을 받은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어, 내가 또 주님의 사랑으로부터 섬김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섬김을 받지 못했으니까 섬김을 받으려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은 사랑을 받으려고 애를 쓰잖아요. 사랑을 받은 사람은 사랑을 받으려고 애를 쓰지 않습니다. 받은 사랑을 흘려 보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섬김을 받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자연의 원리와 같은 겁니다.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섬김을 받은 적이 없으면 다른 사람으로부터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지금 책망을 하고 있지만 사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원래는 하나님을 섬기려고 한 사람들이에요. 원래는 하나님 말씀을 누구보다도 경건하게 지키려고 일어선 사람들이 바리사이파들입니다. 바리사파들이에요. 서기관들도 뭐 하는 사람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고 연구한 말씀을 가르치고 하는 사람들이 서기관이죠. 또 말씀을 복사하기도 하고. 그러니 하나님께 헌신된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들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로부터 정말로 섬김에, 섬김을 받은 경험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려고 했지만 사실은 섬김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섬김을 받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모습이 어떤, 어떤가요? 음, 오 절에 보니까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는 거예요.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사람에게 보여서 내가 이렇게 섬기니 예, 나를 어, 높여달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모습이 그 경문띠를 넓게 한다 그랬어요. 경문띠는 테필린이라는 것인데, 경문띠라는 것은 이 문장이 들어있는 그 함이죠. 우리 여러분 옛날 유대인들 보면은 이마에 이렇게 말씀 구절을 넣은 그 함을 이렇게 달고 이렇게 머리에 띠를 두릅니다. 그리고 여기 손목에도 이렇게 경문이 들어있는 함을 메고 다녀요. 지금도 전통 유대인들, 보수적인 유대인들 머리에 이제 모자를 쓰고 어, 히잡, 히잡은 아니지만 그거 쓰고 어, 관례를 따라 행하는 사람은 마찬가지 지금도 여기 경문띠, 테필린이라고 하는 경문띠를 하고 손에 매라고 하는데, 이거는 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거죠. 신명기에 보면 내 이마에, 이마와 손목에 예, 띠를 띠고 말씀을 어, 기억하기 위해서 띠를 띠라는 그 말씀을 그대로 이제 적용을 해서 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옷술을 길게 한다고 했습니다. 옷술은 이제 쇼울 같은 그 거기에다가 어, 술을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서 이제 이것도 민수기에 보면 어, 옷술에 대한 하나님 말씀을 이제 순종하는 거예요. 분명히 순종하는 거잖아요. 오 절에 보니까 둘 다 신명기의 말씀을 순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민수기의 말씀을 순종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순종하는 이 행위가 사실 보여지는 것들이요. <clears throat> 분명히 유대인들에게 행하라고 말씀하신 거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다 지키기 원하는 사람들 누구든지 지키는 것이 마땅한데, 에, 굳이 이 본문들은 모든 본문과 함께 지키는 것이 마땅한데도 불구하고 이것은 보여지는 거예요. 예, 예. 이마가 당연히 어떤 사람을 볼 때 이마에 이 경문띠를 테필린을 쓰고 있으면 보이잖아요. 여기 손목에다가 이렇게 경문을 띄고 있으면 보이죠. 옷을 길게 늘어뜨리면 아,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이를테면 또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구나, 유대인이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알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그런 말씀입니다. 근데 이것을 가지고 이들이 결국 처음 시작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려고 했지만 사실은 보여주는 것으로 이렇게 되고, 육 절, 칠 절 보니까 잔치의 윗자리에 앉으려고 하고 회당의 높은 자리에 앉고자 하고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을 좋아하고 사람들에게 랍비라 칭함받는 것을 좋아한다. 왜 이런 걸, 왜 이런 것을 좋아하겠습니까? 원리는 하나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섬김 받은 적이 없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얼마나 내가 사랑을 받았는지, 내가 어떤 죄인이었는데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에 대한 경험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받은, 받은 섬김을 받은 하나님으로부터 경험된 섬김 받은 것이 없으니까 내가 섬기는 것으로 무엇을 하려는, 하려는 거예요? 타인으로부터 그리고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것을 주님께서 책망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사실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행실로 그렇게 잘못했다라고 주님이 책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르게, 다르게 우리가 살펴본다면 섬김을 받지 못한 사람은 누구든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사-, 모습이에요. 누구든지 하나님께로부터 친히 섬김받은 사람이 없으면, 섬김받은 경험이 없다고 한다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 청년들과 이제 공부를 좀 하면요, 우리가 왜 우리가 이 교회를 섬기는지 우리가 이렇게 어, 찬양으로도 섬기고 또 수고롭게 섬기는지, 이렇게 갑자기 이제 질문해 보면 어떤 친구는 습관적으로 섬깁니다. 습관적으로 늘 하던 거니까 섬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얘기하기도 하고 그래요. 어떤 관계들 때문에. 예, 아마 우리가 하다 보면 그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늘 그 섬기는 자리에 있으니까 어, 당연히 오면 섬겨야지 이렇게 이제 습관으로 섬기게 되고, 뭐 저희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히 우리가 섬김이 몸에 배어 있다는 거는 습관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나 우리가 다시 돌아가서 우리 섬김의 본질, 섬김의 이유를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그건 바로 내가 예수님께로부터 섬김을 받았기 때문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동안에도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사람이 어떤 그 자기의 노력과 수고로 도달할 수 없는, 결코 얻을 수 없는 신분, 하나님의 자녀된 거룩함의 신분, 의롭다는 신분의 축복을 위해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섬기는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주님께서 이제 이것을 다 지적을 하시고 어, 십일 절, 십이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절, 십이 절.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큰 또 법칙입니다. 누구든지 이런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섬기는 자가 큰 자다. 그리고 낮추는 자가 높이는 자다. 이번에 우리 전국 친교회 지난 가을에 섬김을 통해서 큰 축복이 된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독산동교회 우리 주승훈 목사님이 섬김의 자리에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네. 부목사님이 이제 광고를 하고 어, 그리고 많은 성도님들을 섬기고 할 때 마지막, 제일 마지막 순간에 이제 감사 인사를 표하고 이제 감사패를 받을 때만 대중 앞 강단 앞에 섰고, 그 나머지 삼 박 사 일 동안에 한 번도 어, 공중 앞에서 서지를 않은 것입니다. 제가 그걸 가만히 보면서, 아이, 복되다 이거. 어, 저희야 뭐 사역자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긴 하지만, 어, 이렇게 그렇게 그림자처럼 어, 뒤에서 가만히 섬기고 있는데 자꾸 제 마음속에 누가 보이는가 하면 그 그림자처럼 섬기고 있는 목사님이 보이는 거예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데 드러내지 않은 사람이 우리 마음속에 자꾸 드러나는 거예요. 예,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이 원리예요. 에, 그림자처럼 섀도우처럼 이렇게 섬기는 사람이 도리어 높아지는 겁니다. 낮추는 그 사람이 도리어 어떤 사람 마음속에 더 귀하게 보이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내년에 우리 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벌써 이제 전국 친교를 섬기게 되는데 아마 여러분과 저의 섬김도 그러해야 하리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섬김도 우리가 무슨 인사를 받기 위해서나 또 아, 작은 교회인데 어떻게 큰일을 했냐. 그래서 제가 <laughs> 이번에도 가서 보니까 이제 연세 많으신, 많으신 목사님들이 격려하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격려가 되기보다 자존심이 조금 상하더라고요. <laughs> 뭐 작은 교회가 섬기면 뭐, 뭐 기특하다 이렇게 이제 인사를 받아야 됩니까? 예, 아닙니다. 우리는 마땅히 우리가 받은 섬김의 복이 있고 은혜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섬기고, 섬기는 것이고, 우리는 그 자리에서는 당연히 섬김의 직책으로 섬기는 것이지 뭐 작은 교회가 <laughs> 이런, 이런 거 아닌 거죠. 다만 이제 충분히 그분들의 심정은 이해합니다만은 우리 섬기는 우리는 그런 자세로 섬기는 게 아니죠. 당연히 섬김의 어떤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또 겸손한 종의 자세를 가지고 섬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떤 그 심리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 한국 사람들은 한턱 쏜다라는 게 어떤 의미냐? 한턱 쏜다는 것은 자기가 어, 그 자리에서 드러나는 일이 있을 때, 말하자면 생일일 때, 혹은 자녀가 어떤 정말 좋은 일이 생, 있을 때 기분 좋게 한턱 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턱 쏠 때는 어, 쏘는 사람이 주인공이랍니다. 근데 한턱 돈은 내가 내는데 그 자리에서 그 잘 모르고 어, 다른 사람이 자기가 주인공 되려고 하면 그 쏘는 사람이 기분이 되게 언짢아진대요. <laughs> 그렇죠? 한국적인 문화, 쏜다는 거는, 한턱 쏜다는 거는 쏘는 사람이 주인공이라는 것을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분 좋게 그 사람을 대접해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턱 쏠 일이 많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교회가 우리 섬길 때는 우리 한턱 쏘는 기분으로 섬기는, 섬기는 게 아닌 거 아시죠? 한턱 쏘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우리가 섬기는 자리에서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 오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섬기는 자, 섬기는 자가 큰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낮추는 자가 높임 받는다라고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 자연의 법칙보다 더 위대한 하늘의 법칙, 하나님의 법칙을 여러분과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실 섬김의 에너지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참 우리 교회 여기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너무나 많이 섬기고 계시고 지금도 가족적으로 섬기고 계시고 교회적으로 섬기고 계십니다. 우리 역시 항상 어 뭐 뒷전에서 섬기기만 하는 건 아니죠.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또, 또 우리가 인정도 받고 또 높임도 받습니다. 그건 당연한 얘기예요. 당연한 일입니다. 어, 그 섬김의 수고에 또 축하를 드리고요. 또 섬김의 수고를 계속하시는 여러분에게 또 하나님의 위로와 또 새로운 힘을 공급해 주시는 그런 은혜가 또 있기를 바랍니다. 에, 이제 우리가 어떤 자리에서 섬김, 섬긴다는 것은 음, 섬김의 역할을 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선다는 것이고, 여기 이제 어, 끝으로 이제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내에서 가장 큰 교회가 이제 작은 교회 목사님들을 섬기기 위해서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목회자 컨퍼런스를 주최를 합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이 이런 일화를 얘기하더라고요. 어, 목사님들이 섬김을 받으러 온 자리잖아요. 이제 그 큰 교회가 모든 작은 교회, 교파를 초월해서 모든 교회 목사님 사모님을 섬기겠다고 다 초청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목사님들 중에 여러 가지 이제 어, 스타일이 많이 있어서 이제 섬기려고 하는 많은 집사님들, 이제 성도님들 섬길 때 어, 조금만 이렇게 섬김이 좀 부족하면 질타를 막 하고 막 꾸짖고 그런다는 겁니다. 내가 목사인데 어, 이렇게밖에 안 하느냐고 이렇게 <laughs> 그런 얘기를 듣고 어, 성도님들 막 이렇게 원망의 소리를 하니까 그 목사님들이, 그 목사님이 이렇게 권면을 했다고 해요. 아, 그 목사님들이 한 대 때리면 맞고 또 불평을 하면 잘 이렇게 어, 잘 섬김 받으라, 잘 대접해드리라. 왜냐하면 그분들이 얼마나 목회 현장에서 피곤하겠느냐, <laughs> 목회에서 얼마나 고생이, 얼마나 그 스트레스가 많으면 여기 와서 그렇게 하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그 녹음된 테이프 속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봤습니다. 어, 뭐 좋은 간증은 아닙니다. 많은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어, 목사님들은 섬김의 직분이지만 우리가 섬기는 자리에 있잖아요. 그러면 그분들은 목사가 아니라 섬김 받는 사람들입니다. 이해되시죠? 우리도 어디에 가서 섬김을 받는 자리에 가면 우리가 섬김 받는 사람으로 가 있는 거예요. 예, 항상 몸된 교회에서 섬기는 사람들이지만 우리가 어떤 친교를 주최한다고 그러면 그분들은 섬김 받는 위치에 있고 섬기는 사람이 누굽니까? 우리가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왜 저래? 이게, 이게 아닙니다. 그분들은 섬김을 받는 위치, 위치가 역할이 되는 것이고요. 우리는 섬기는 역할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낮은 사람으로 섬기는 거예요. 우리가 겸손된 사람의 주, 주체가, 주체인 우리가 낮은 자의 자리에 섬기는 것이고, 주체인 우리가 겸손된 자에 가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바로 섬기는 축복이고 섬기는 자의 모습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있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평소에 우리가 다른 성도님을 섬기고 몸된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직분자로서 섬기기도 하고 또 이렇게 어, 말씀으로 돕기도 하고 어, 권면도 합니다. 그럴 때도 당연히 우리가 먼저 된 자로서 먼저 믿음의 선 사람으로서 내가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섬김으로 어, 그분들의 믿음과 교회 생활을 권면하기 위해서 내가 섬기는 것이고, 또 앞으로 우리가 있을 친교회를 섬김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섬기는 자리에서 낮아지고 겸손한 자리에서 그분들을 섬기는 그런 직분들을 감당함으로, 아, 우리의 모든 섬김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내가 받은 섬김에 있다. 그 주님께서, 주님이 나를 섬긴 그 섬긴 사랑이 그, 그 감사된 사랑으로 우리가 이 모든 섬김을 섬기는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모든 섬김에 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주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따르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권면해 주셨습니다. 처음 시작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그 말씀으로 사람들을 돕고자 했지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어, 결, 결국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셨는지, 그 말씀이 어떠한 사랑으로 나에게 오셨는지를 경험하지 못함으로 도리어 섬기려고 시작했지만 섬김을 받는 자리에 올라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 주님, 예수 믿는 우리 모든 사람이, 성도된 모든 사람이 제일 먼저 가장 중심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를 사랑하시고 섬기신 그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함으로 어떤 섬김의 자리든지 사랑받은 사람으로, 섬김받은 사람으로 섬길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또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비록 섬김의 에너지가 정해져 있긴 하지만 섬김의 역할을 감당할 때 낮은 자리에, 겸손한 자리에, 때로 그림자처럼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섬기는 섬김을 우리가 익힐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참으로 우리의 섬김을 받는 사람 마음속에 깊이 우리의 섬김이 보이고 또 섬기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존중과 또한 격려와 감사함으로 오히려 보이는 이 말씀의 축복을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십일월 한 달 동안 저희들의 모든 섬김에 있는 자리에 하나님 그와 같은 역사를 맛보며 체험할 수 있는 저희들의 섬김이 되기를 원하오며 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